치치 채널 넘버원 타이거 제임스. 자, 오늘은 뭘 하냐면 자동차 배터리를 갈 거예요. 배터리를. 오늘 아침에 출근하는데 갑자기 시동이 안 걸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오늘 또 172불 주고 뭐 싼 데서 산다고 샀는데 싸지가 않아요. 172불이면. 여기 배터리가 엄청 비싸. 그래도 warranty가 3년. 그래서 이거를 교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진짜 오늘 하루 번 돈 배터리로 바로 또 돈 다 들어갑니다. 사람 살 수가 없어. 아. 이게 뉴질랜드에 살면 이거 사실 한국 같으면 그냥 카센터에 맡기는데 돈 아까우니까 웬만하면 내가 수리하게 돼. 근데 이거 간단해. 이게 참, 이거 제가 운동을 해야 되는데, 불매 운동을 해야 되는데, 야, 이 닛산이 <laughs> 이거 진짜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보통 이 현대차나 이거는 엄청 긴 게 이렇게 돌리는 게 있어야 되거든요. 그 안쪽으로, 물론 이게 안전성은 아마 현대 그게 더, 현대나 기아나 뭐 그게 더 좋을 수도 있는데, 이거를 밖에서 바로 풀 수 있도록 되어 있어 가지고, 안 그러면 그 길쭉한 게 있어야 되거든요. 아, 이거 잘 돼 있는 것 같네. 아, 이거 언제 다 돌리나? 돌리는 거 없나? 이게 또 자동차 이거 수리하는 데 가면 또 이거 끼우는데 또 한 20분 정도 걸려버리면 또 그 돈이 엄청 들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뭐 직접 할 수밖에 없어. 야, 진짜 이건 처음 해본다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옛날에 실업계 가가지고 이 일이라도 좀 배웠으면 여기 가서 진짜 좀 편했을 건데. 아. 근데 이거 진짜 가는 거는 진짜 쉽게 되는 거야. 감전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 요것도 뺄 때, 그러니까 뺄 때는 마이너스부터 빼고 끼울 때는 더하기부터. 그래서 뺄 때 빼기, 더할 때 더하기. 그래서 뺄 때는 마이너스부터 빼고 플러스 빼고, 더 넣을 때는 플러스 넣고 마이너스 넣고. 유튜브에 보니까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. 야, 뺄 때 빼고 더할 때 더하기. 이거 봐, 이렇게 간단해. 그렇게까지 간단한 거 아니네. 야, 근데 이거 진짜 편하게 돼 있다. 아마 이거 한국에서 이거 수리하는 거 한번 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렇게 길쭉한 거 끼워가지고 이 푸는 데가 밑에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막 돌려서 푸는 게 있어요. 근데 이거는, 아, 이거 진짜 편안하네. 요거는 진짜 이거 우리 현대차에서 한번 봐야 돼. 현대 기아, 네? 국산차에서 요거는 이렇게 이거 빼면 끝. 다 끝났어. 아, 그 다음에 이거 빼야 되는데 뺄 때는 마이너스부터. 아, 제임스 이거 일을 너무 잘하는데. 자동차 배터리가 왜 이렇게 비싸지? 아씨, 쉽게 쉽게 빠지네. 감정되는 거 아니야?
아마 이게 그 자동차 수리점에 가면 한 200불은 들 거예요. 근데 내가 해서 30불 정도 킵하는 거죠. 근데 어차피 시간이 많으니까 이건 남는 시간이 뭐예요? 뭐 이런 거나 더 갈아 끼우고. 아, 오늘 아침에 이제 시동 안 걸려갖고 회사 퇴근하는데도 시동이 안 걸려. 안 걸려갖고 또 형님 차, 친한 형님 차 또 점프해가지고, 아, 참. 응? 응? 큰일 났다. 아니야, 아니야. 이렇게 끼우고. 어? 어? 아, 딸내미가 이것도 하는 거 보고 싶다고. 아이고. 아씨. 이게. 응. 아, 기다리고 있어. 잘 찍고 있나? 벌써 10분 남았네. 자, 거의 다 끝났어요. 이거만 끼우면. 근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 쉬운 것 같아요. 이거 뭐 중학생만 돼도 할 수 있을 만한 것 같아요. 간단하네. 괜히 이거 좀 겁먹고 막 유튜브도 찾아보고 막 이랬었거든요. 근데 진짜 간단한 게 요거 두 개만 풀고 여기 밑에 거는 게 있어요. 그냥 걸면 끝. 이거만. 그래서 끼울 때 더할 때 더하기부터 더하기 빼기. 그러니까 뺄 때는 마이너스부터 빼고 끼워서 더할 때는 이 플러스부터 넣으면 끝. 아주 쉽죠. 이럴 때는 여기 놓고 조이고. 네. 아, 또 영상도 지나가면서 인사성 골라가지고. 오케이. 다 됐거든요? 벌써 다 끝났어. 지금 총 촬영 시간이 10분 안 넘어요. 영상 올리는 거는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면 끝.
오늘 또 타이거 제임스가 해냈습니다. 또 수리 깔끔하게 했어. 수리한 김에 워시액도 좀 넣고. 오케이, 수리 끝. 치치 채널 넘버원 타이거 제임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요. 제 자동차 배터리 정도는 충분히 굳이 저거 자동차 수리하는데 안 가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혹시나 배터리 가실 일 있으면 직접 가세요, 직접. 근데 또 다들 같이 먹고 살아야 되니까 또 돈 많고 바쁘신 분들은 그냥 자동차 <laughs> 수리점에 가서 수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타이거 제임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.